안녕하세요. 매일 아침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일 분 경제입니다. 삼월 십일 미국 증시 시황 정리해드립니다. 오늘의 미국 증시는 지속적인 약세로 삼 대 지수 모두 일 퍼센트 후반에서 이 퍼센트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으로 마감하였습니다. 오늘 에스앤피 오백은 어제보다 일 점 팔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구백십구 포인트로 마감하였으며 나스닥은 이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만 천삼백삼십팔 포인트, 다우존스는 오늘 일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한 삼만 이천이백오십육 포인트로 삼 대 지수 모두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는 하루였습니다. 공포와 탐욕 지수는 삼십팔 점인 공포 상태로 직전 거래일 대비 칠 포인트 하락하였으며 빅스 지수는 이십일 점 오 점으로 직전 거래일 대비 이 점 일구 포인트 하락하였습니다. 오늘의 원달러 환율은 직전 거래일 대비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이십오 원입니다. 오늘의 시황 특이사항으로는 이번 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상치를 상회하였으며 오늘 저녁 열 시 삼십 분에는 미국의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